지금부터 저는 제 친구 세로와 대결을 하나 해볼 겁니다. 500 곱하기 500 블럭에 한정된 맵, 저희는 랜덤한 위치에서 시작하며 친구는 다이아몬드 갑옷을 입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제가 엔더드래곤을 잡으면 저의 승리, 친구가 저를 죽이면 친구의 승리가 되고 30분마다 제 좌표가 제 친구 세로에게 공유가 됩니다. 이 월드의 엔더 포탈은 00 좌표에 단 한 개뿐이고 5시간이 지나면 포탈이 열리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이 게임에서 긴장을 놓을 수 없습니다. 치열한 경쟁, 그리고 반복되는 추격. 과연 저는 목숨을 건 추격전에서 살아남아 엔더드래곤을 잡을 수 있을까요? 오, 시작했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주민장인데 문제는 이 월드의 마을이 단 한 개밖에 없다는 거죠. 하필이면 친구는 다이아몬드 장비를 가지고 시작해서 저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절대로 마을에 있는 주민들을 뺏겨서는 안 됩니다. 이 게임에서 주민장을 안 한다면 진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마을을 제가 먼저 찾아야 되죠. 예상보다 더 빠르게 움직여야겠네요. 일단 앞에 난파선이 있으니 난파선을 털어주겠습니다. 오! 오, 나이스. 보호 1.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수확이 좋다. 지금 저의 목표는 마을을 찾아서 적어도 2명의 주민들을 확보하는 겁니다. 아까 난파선에서 털어준 자원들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일단 간단한 장비들만 맞춰주고 바로 마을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죠. 일단 제 계획은 간단하거든요. 마을을 빠르게 찾아서 그 주민작할 주민들만 딱 데리고 가고 방질해서 대충 아이템 맞춘 다음에 네더로 바로 가줄 겁니다. 이게 엔더 진주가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요. 어? Ruined portal이 있네? 오케이, 흑요석 나이스. 어? 바로 갈 수 있는데 네더? 일단 기억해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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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리 마을 찾아야 돼 이거. 아, 마을 안 나오냐? 어? 잠깐만 잠깐만. 방금 저기로 지나갔는데? 잠깐만, 큰일이다 이거. 아, world border네? 여기 없다고? 그러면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마을이? 아까 저기 세로가 지나간 데잖아. 아, 잠깐만, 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오! 오! 오, 마을이다! 오, 나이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오, 천랑이다. <laughs> 뭐야, 이 사람. 벌써 만나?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벌써 만나?
아니
잠깐만, 이거. 희망을 두고 만난다고?
이미 와있던 거야?
뭐야, 이 반짝이는 갑옷 너무 잘 보이는데?
<laughs> 아, 아니 왜 벌써 만나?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아, 잠깐만.
어디까지 도망가? 어, 뭐야, 이거 독 걸리는 화살. 뭐야, 이거.
돌렸나? 안 오나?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따돌렸나 보다. 큰일입니다. 친구가 이미 이 월드에 있는 단 한 개뿐인 마을을 찾아버려서 주민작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주민작을 놓치게 된다면 분명히 이 게임에서 지고야 말 겁니다. 다행히도 친구가 마을에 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기 때문에 아직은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죠. 지금 이 상태로 다시 마을에 간다면 분명히 죽을 거라서 아까 찾아두었던 ruined portal로 다시 돌아가 Nether portal을 만들고 친구와의 추격전에서 쉽게 탈출할 수 있는 엔더진주를 구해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있다, 저 있다. 걔 없지? 없는 것 같아. 빨리 가자. 오케이. 오! 오, 이게 바로 나온다고? <laughs> 나이스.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잡고 가자. 오케이, 나이스. 엔더진주 한 10개 정도만 구하고 나갑시다, 이거. 나이스. 야, 빨리 타. 야. 오, 나이스. 오, 잘 뜬다. 어? 요새까지 있는데? 요새는 필요 없는데. 오케이, 나갑시다 이제. 이 정도의 엔더진주라면 괜찮을 것 같네요. 하지만 지금 이 상태로 마을에 가면 엔더진주가 있더라도 기습을 당하게 된다면 분명히 죽고야 말 겁니다. 일단 동굴로 가서 빠르게 장비를 맞춰주도록 하죠. 오, 여기로 가자. 여기서 하자, 여기서 하자. 오. 아래 동굴이 있긴 한데 물양동이를 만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 가자. 오, 철갑 다 했다. 양동이 만들고 도끼를 좀 만들어야겠죠? 도끼 내구도가 없다. 아, 근데 좀 더 깊은 곳이 여기 있네. 나이스. 그래도 다이아 걱정은 없겠다. 다 끝났어. 다이아 세트 벌써 끝났어. 다이아 검까지. 나이스. 완벽하다. 근데 이 정도만 하고 나중에 캐러 옵시다. 진짜 더 늦었다가는 일단 빨리 올라가야 돼. 밤이네. 일단 잠깐만, 저 포탈 근처에 용암풀이 있었거든요? 여긴가? 어, 여기다. 오케이, 됐다. 제가 장비를 맞춰주는 사이에 친구는 이미 모든 주민들을 데리고 지하에 기지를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친구가 주민작을 다 하기 전에 얼른 마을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죠.
저 있다. 이제부터 조용히 해야 돼요. 쟤가 만약에 저기에 기지를 지은 거라면 저기에 있을 확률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보기에는 친구가 아직 안 보이는 것 같네요. 하지만 지금 저에게는 친구를 마주하게 된다면 바로 도망칠 수 있는 엔더진주가 있으니 조심히 마을을 정찰하러 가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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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랍게도 아직 주민들이 이 마을에 있었습니다. 세로가 다시 이 마을에 오기 전에 얼른 주민들을 안전한 곳에 숨겨주도록 하죠. 화살 제조인. 거래가 돼 있어. 아, 잠깐만. 얘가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되는데? 야, 종 없어?
<laughs> 아이씨, 일로 와라.
<laughs> 잠깐만! 야! <laughs> 뭐야?
야, 뭐냐? 언제 왔어, 얘.
아이. 아, 잠깐만.
뭐야, 갑바 좀 삐까번쩍한데?
야! 야!
일로 와라. 엔더펄 뭐야? 그거 물로 떨어지는데?
뭐야? 아이, 저거 뭐야? <laughs> 잠깐만.
어떡할래? 이제 어떡할래? 하나 더?
아, 큰일 났다. 아, 뭐야, 이거는.
이렇게 그냥 사라질 수가 있는 거야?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와. 와. 위험했습니다. 친구는 분명 기본적인 인챈트가 없었는데도 제가 압도적으로 전투에서 밀리는 걸 보니 자칫하면 게임이 바로 끝날 수도 있겠네요. 아직 친구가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나가서 친구를 마주하게 된다면 이대로 게임이 끝날지도 모르니 여기서 숨어있다가 나가는 걸로 하죠. 친구가 여길 떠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여기 근처에 숨어있다는 걸 확신하는 것 같네요. 하지만 더 최악인 점은 좌표 공개까지 1분도 남지 않았다는 거죠. 결국 친구는 제 위치를 알게 될 겁니다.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정면 돌파밖엔 답이 없겠네요. 자, 안 따라오지. 이거 좀 높은 곳으로 가서 지켜봅시다. 제가 언제 가는지. 이거 이제 더 이상 제가 해야 될 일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지켜봐야 돼요. 이거 지켜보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쟤도 결국에는 주민작을 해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 보호 주민은 뽑아진다는 얘긴데 에메랄드가 없어서 뭘 할 수가 없어. 저 있다. 나무 캐는 거 보니까 에메랄드 교환하려나 본데요. 그렇네. 저기 있네. 주민작 하려나 보다. 쟤가 여기 이 주민마을에서 떠날 때를 공략해야 돼. 아, 저기다가 숨기려나 본데? 주민들?
어쩔 수 없다. 그래요. 이거 좀비 주민 살리는 거밖에 없어, 방법이. 좀비 주민한테 나약한 포션을 던지고 황금 사과를 먹이면 좀비 주민이 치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거 나약한 포션을 만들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걸 만들려면 블레이즈 가루가 필요해가지고 일단 네더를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주민작을 생각보다 더 늦게 시작할 것 같다. 최소 2개는 있어야 되는데. 거래하는 애 한 명하고 보호 주민 한 명. 일단 영영 쪽으로 갑시다. 저기다, 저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근데 뭔가 좀 심상치 않은데. 이게 뭐지? Wither skeleton이. 아니, 블레이즈까지. 됐다. 야야야. 잠깐, 블레이즈. 됐다. 됐어. 오케이. 일단 아침이니까 한번 마을로 가보자. 저기다. 아직 있으려나? 아까 쟤가 땅굴 파고 들어가는 걸 봤거든요? 거기가 기지겠지? 없는 것 같은데? 여기였거든요? 여기, 여기. 응? 어? 뭐지? 뭐지 이거? 아? 아니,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laughs> 뭐야 이거. 여기 화살 그 작업대도 사라졌네? 어디로 간 거지? 아하, 이거 참. 헉, 여기구나. 아닌데? 여기도 아닌데? 아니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진짜 기지가 없어? 이거 주민들 그럼 다 어디 갔어? 여기도 아니야. 마을을 떠난 건가? 주민들을 데리고 마을을 떠났다고? 아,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기지가. 일단 여기 다시 올지도 모르니까 일단 갑시다. 지금이 밤이기도 해가지고 좀비 주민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찾으러 가야 돼. 좀비 주민아, 좀비 주민아.
어이, 준비 주민을 찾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로와.
잠깐만. 아니 뭐야?
빨리 와.
아니 네더를 갔다 온 거야?
이번엔 안 놓친다. 빨리 와라.
아니 너 주민작 했어?
그건 알려줄 수 없다.
아, <laughs>
이거 기밀이다.
씨, 활이.
잠깐, 잠깐. <laughs>
<laughs> 죽어.
이 친구 단단하네?
아니 잠깐, 황금사과?
어, 잠깐, 잠깐. <laughs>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알카이리아.
어, 어. 여기.
아, 아이, 아 잠깐만.
어, 어. 아, 이거 비상.
오,
아, 더 있다.
아니 미친 황금사과가. 오! 야! 잠깐만!
좋아. 너 creeper도 맞았잖아. 어, 설아, 더 있.
잠깐만, 일단 위험해. 이번 밤에서 좀비 주민을 찾았어야 되는데 하필이면 쟤를 만나버려가지고 이러면 다음 밤을 기다려야겠는데. 그동안 좀비 주민을 찾으러 다녔지만 좀비 주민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주민작을 못하게 되어 이 게임에서 져버릴지도 모르겠네요. 일단 지금은 아침이니까 저번에 못 찾았던 친구의 기지를 다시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 주민이 있네? 뭐지 이거? 아무튼 나이스. 어디다가 숨기지? <laughs> 잠깐만. 뭐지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어이씨. 어디다 숨겨두고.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잠깐만. 주민 더 있을지도 몰라 이거. 와, 다행이다 이거. 아, 저 주민 데려오고 싶다. <laughs> 갈 수가 없어. 아니 그럼 좀비 주민 이제 딱 한 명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그러면 일단 지금 밤이 되고 있으니까 좀비 주민 빨리 찾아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치킨 조기가 두 마리. 어라? <laughs> 오, 됐다. 나약함. 오! 오! 드디어! 오! 드디어 나왔다. 야, 잠깐만. 타볼래? 그렇지. 야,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아, 드디어 좀비 주민이. 아이, 진짜, 야, 때리지 마봐. 자, 여기서 들키면 안 돼, 진짜. 오! 어? 아니, 이게 뭔 억까야, 이게. 아니, 지금 몇 시간 만에 찾은 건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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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나에게 두 번째 기회가 왔다. 이번엔 진짜. 자, 이거 타. 오케이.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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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내가 방금 <laughs> 다이아 갑바를 입은 누군가를 봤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얘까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들키면 안 된다고. 아니, 아까 분명히 그 다이아몬드 갑옷을 입은 친구를 봤거든요? 근데 걔가 저를 봤을지를 모르겠어요. 봤으면 진짜 안 되는데? 저기 들키면 주민작을 할 방법이 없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얘 기지가 여긴가? 아닌가, 날 봤나? 아, 기지가 저기구나. 못 봤겠지? 설마. 기지가 아닌가? 일단 가보자. 쟤 뭐가 있는 거지? 쟤서 뭘 하고 갔거든요? 뭘 한 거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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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여기 기지가 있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잠깐만. 이건 봤다. 이건 보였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어이, 어이.
안녕하세요.
어이, 어이, 여기서 뭐해?
잠깐만.
한참을 찾아 돌아다녔다고. 템은 좀 맞추셨나?
아, 나 뭐 보호 16 가볍게 맞췄죠?
가벼운가? 안 아프신가?
잠깐만. 잠깐만. 오.
보호 심중이 아니신가 보네. 많이 아프신 거 보니까. 절대 안 놓친다.
아, 제발.
한참을 찾아 돌아다녔다.
아, 안 돼.
빨리 와라.
아, <laughs> 아.
그 누구보다 잘 쫓아가지. 그 누구보다 잘 쫓아가지.
잠깐만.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끝까지 쫓아가. 내가 얼마나 찾았는데, 씨. 엔더펄 더 있나?
다 썼어.
약간 굴한데, 목소리가?
<laughs> 아,
목소리 약간 좀 더 남은 느낌인데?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데
<laughs> 뭘 어떻게 알아. 나한테 죽으려고 왔지.
이렇게 험하게 끝날 수 없어.
어!
아니, 잠깐만.
어떻게 도망갈 거야. 바닥에 숨어있으면 보일 거, 안 보일 줄 알았나?
아, <laughs> 잠깐만. 야. 오, 오, 와, 와, 진짜 너무 위험해. 이거 싸움에서 절대로 이길 수 없어. 무조건 주민자 끝내야 돼. 이거 또 마주치면 진짜 그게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여기가 그냥 차라리 제 기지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여기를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여기가 걔 기지면 마주칠 일이 많을 것 같아. 너무 위험해 지금. 와, 지금 장비 상태가 심각하네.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왔다. 아래까지 내려야 돼. 소리 안 나게. 이제 보호책만 뽑으면 진짜 다 끝났어. 제발 조금만 더 하면 돼. 나약함 뿌리고 황금사과. 오케이. 좀만 기다리면 내가 치료될 거예요. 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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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됐어. 5, 16. 오케이. 날카이. 이렇게 하면, 아! 1렙이 부족해. 레벨 내놔. 오케이, 5레벨. 빨리 빨리 빨리. 오기 전에. 오케이. 날카 3. 이 정도면 됐어. 와, 그래도 이게 되네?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다행이다 진짜. 네더 가서 엔더진주 좀 빨리 구해옵시다. 이거 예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시간이 넉넉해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그건.
오!
어딜 내더러가.
잠깐만.
주민작을 해? 땅굴에서 뭐 했어?
<laughs>
이 자식.
아, 잠깐만.
너 내가 주민작 할 때마다 다 듣고 있었어.
아니, 다 도청하고 있었다고? 아니,
어디 있는지 찾고 있었는데 말이야. 갑자기 잔디기를 캐?
뭐야 이거. 잠깐만.
씨, 나도 맞았어 이거.
아니, 좀비 왜 나한테 어그로 끌리는 거야?
너 큰일 났어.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어딜 도망가.
아, 아,
너 5, 4를 맞춰? 될 것 같아? 어?
<laughs> 아, 리치가 안다. 아, 뭐야 이거. 느린 낙하. 아, 이거 콤보 쓰려고 이 녀석. <laughs>
아, 내가 맞았어, 씨.
포탈 열리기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우리 순조롭게 엔더까진 가야지 않겠니?
이게. 아, 나도 주민 좀 쓰고 싶었는데 말이야.
아, 맞아. 죽여놓고 왔어야 되는데.
그 위치까지 파악해놨는데 찾지를 못했어. 아주 아쉽게도.
아, 이거 찾았는데 구라치는 것 같은데.
아니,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때려져?
크리티컬 안 된다. 느린 낙하 맞으면.
아, <laughs>
아, 그래서 뿌리려고 했는데 나도 맞았어, 이거. 걔가. <laughs> 이거 왜 나도 맞아, 이거. 아, 씨.
죽어.
아, 이 녀석 주민 어떻게 구했지? 내가 다 죽여놨던 것 같은데. 느린 낙하 나이스.
아이, 죽어.
아, 왜 이렇게 단단해.
너 보호 16 안 맞췄구나.
큰일 났다, 이거. 으.
아,
너 아직 느린 낙하구나.
아이, 끝났네. 아, 개 조졌다.
어, 어,
으, 죽어. 죽어.
어.
아, 느린 낙하 때문에. 아, 이걸 못 따라가네.
잘했어. 너무 세.
이거 어차피 쫓아가도 못 잡아요. 그러니까 그냥 빨리 그냥 차라리 네더 가서 엔더진주 구해놓는 게 훨씬 이득임. 그거 느린 낙하 때문에 제가 어차피 불리해요. 이거 느린 낙하 때문에 못 쫓아가거든요. 그냥 차라리 잠깐만, 잘못 왔다 씨. <laughs> 여기 어디야? 개조졌. 살았다 씨. 잠깐. 8개? 8개면 충분하지 않을까? 잠깐만, 나 방금 뭘 봤는데? 이대로 만나면은 끝이거든요? 피도 없고 음식도 없어가지고. 아, 쟤도 설마 엔더맨 잡으러 온 건가? 어! 야, 너 뭐야! 야, 잠깐만! 여기서 죽을 수 없다고! 아니, 이게 뭔 개억까야!